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태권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자배법 운행으로 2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민법 760조 공동불법행위자의 책임 1항, 2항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항 수인이 공동의 불법행위로 타인에게 손해를 가한 때에는 연대하여, 부진정연대죠. 연대하여 그 손해를 배상할 책임이 있다. 2항 공동 아닌 수인의 행위 중 어느 자의 행위가 그 손해를 가한 것인지를 알 수 없는 때에는 전항의 책임과 같다. 전항, 연대책임, 부진정 연대책임이 있다는 뜻입니다. 두 개를 비교를 해보면 말이 조금 어려운데 단순화해서 설명을 하면 수인이 공동의 불법행위, 돌멩이를 여러 개 던졌는데 여러 명이서 여러 개의 돌멩이를 던졌는데 그 돌멩이를 다 맞았어요. 다 맞고 크게 다치게 되면 수인의 공동의 불법행위 모두가 전체의 책임, 1,000만 원의 손해가 발생했다면 그 돌멩이를 던진 사람들이 돈을 다 모아서 1,000만 원의 책임이 생기게 되고요. 한 명에게 1,000만 원을 청구할 수 있습니다. 공동 아닌 수인의 행위라는 것은 돌멩이를 던졌는데 공동이 아니에요. 한 개만 맞았다는 거죠. 두 명이 돌멩이를 던졌는데 한 개만 맞았어요. 그런데 누구 돌멩이인지 모르는 경우, 그때도 역시 누구 돌멩이인지 모를 때도 1,000만 원의 손해가 발생했다면 그 돌멩이를 던진 사람들이 다 같이 돈을 모아서 1,000만 원을 배상을 해야 됩니다. 한 명한테 한 명만 잡아서 1,000만 원을 다 청구할 수도 있고요. 그러면은 내 돌멩이가 아니었던 사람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그래서 본인이 인과관계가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을 적극적으로 주장하고 입증해서 그 책임을 에서 빠져나올 수 있습니다. 인과관계를 법률상 추정하는 규정으로 삼중추돌 사고가 발생했는데 사망한 피해자가 어느 충돌 사고로 사망했는지 알 수 없어요. 돌멩이를 여러 개 던져서 돌멩이 하나를 맞고 다쳤는데 누구 돌멩이인지 알 수 없는 경우, 삼중추돌 사고가 발생했는데 사망한 피해자가 어느 차에 때문에 사망했는지 알 수 없는 경우 삼중추돌한 사람들 또는 삼중추돌한 사람들의 각 보험사들은 일단 전체 책임, 피해자 사망에 대한 전체 책임을 지는데 그 중에서 내 차는 상관없다. 그걸 입증해서 가해자가 입증하는 거죠. 피해자는 전체 청구를 하면 가해자가 입증에 성공한 사람은 빠질 수 있습니다. 가해자 취급이 억울하면 입증하고 빠지라는 그런 규정이 되겠습니다. 사고의 유형을 책에서 세 가지로 나눠서 설명하고 있는데요. 시적인 범위와 또는 그 성격 두 개로 조합을 이뤄서 동시동질 사고, 동시에 일어났고 같은 종류의 사고가 일어난 것입니다. 교통사고에서 연쇄 충돌 사고를 의미하겠죠. 동시, 동시에, 동질, 둘 다 같은 교통사고라든지 둘 다 산재사고라든지 이런 뜻이고요. 이시동질 사고, 시간이 다르다는 거죠. 네, 시간적 간격이 수일에서 수개월 이상 걸리고 그러는데 질적인 내용은 같다. 교통사고가 두 번이 났는데 상당한 시간이 걸리지만 네, 교통사고니까 그 동질의 사고가 되겠죠. 이때 공동불법행위 760조 1항 또는 2항으로 부진정연대 책임을 지게 됩니다. 그런데 이때 1차 사고와 2차 사고, 첫 번째 교통사고와 두 번째 교통사고로 손해가 각각 분리가 가능하다면, 실무적으로 분리하는 건 쉽지 않습니다만, 사람 인체가 첫 번째 사고는 요만큼 다치고 두 번째 사고는 저만큼 다치고 뭐 그렇게 분리하는 게 쉽지 않겠죠. 그렇지만 각각 분리가 가능하다면 각각의 사고에 대해서 각각 책임을 지게 됩니다. 이시이질 사고, 시간도 다르고 질적인 내용도 다른 경우입니다. 교통사고 이후에 병원에 입원해서 치료를 받다 의료사고가 발생한 경우가 되겠죠. 네, 의료사고로 증상이 악화되거나 새로운 증상이 생긴 경우라고 하더라도 자동차 운행자와 의사는 부진정 연대 책임을, 전체 책임을 지게 됩니다. 그런데 의사가 너무 중대한 과실이 있을 때는 교통사고는 교통사고까지만 책임을 지고, 의사는 자신의 책임을 그 아주 중대한 손해가 일어난 것에 대한 책임을 따로 지게 된다고 합니다. 이시이질 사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교통사고 이후에 의료사고가 발생한 경우에 의료사고로 증상이 악화되거나 새로운 증상이 생긴 경우에 아까 말씀드렸듯이 자동차 운행자와 의사는 부진정 연대 책임을 지게 됩니다. 단 의료사고가 중대한 과실일 때는 교통사고와 인과관계가 단절이 된다고 합니다. 물론 단절을 시키는 입증 책임은 최초 교통사고를 일으킨 사람이 의사가 중대한 과실 때문에 저렇게 피해가 커진 것이지 내 교통사고 때문이 아니다 라고 최초의 사고를 일으킨 사람이 그 내용을 입증해야 된다고 합니다. 몇 가지 사례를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염좌로 입원했는데 사망한 사건입니다. 염좌는 근육통을 의미하겠죠. 근육통이 있어서 3주 정도 진단받고 치료를 받고 있었는데 편도에서 농양이 발견되었어요. 그런데 의사가 감기약만 처방을 하는 바람에 급성심근염 진단을 받고 의사가 없는 상태에서 방치되어 결국 사망한 경우에, 이런 경우에 자동차 운행자와 의사는 전부 책임을 진다고 합니다. 축구 골대 사건. 네, 축구 골대에 매달렸어요. 근데 축구 골대가 넘어가면서 배 안에서 출혈이 발생했고 의사는 응급 개복술을 필요성을 설명하지 않아서 환자가 집 근처에서 수술을 받다가 결국 사망에 이르렀습니다. 축구 골대를 제대로 세워놓지 않은 축구 골대 관리자의 책임, 그리고 의사의 책임, 둘은 부진정 연대로 전부 책임을 지게 됩니다. 다리골절 마취사고 사건. 교통사고로 10주 치료가 필요한 다리골절상을 입고 수술을 받기 위해 전신마취를 하였는데 마취사고로 사망한 사건입니다. 다리가 부러져서 병원에 갔는데 사망한 사건. 그런데 이때 교통사고 사고로 다리를 부러뜨린 운행자와 그리고 마취사고를 일으킨 의사 모두 전부 책임을, 부진연대 책임을 지게 됩니다. 지금부터는 인과관계가 좀 단절된 경우인데요. 교통사고로 입원 중에 병실을 탈출하다가 계단에서 환자가 추락해서 추락사했어요. 이 경우에는 병실 탈출을 하다가 추락사, 사망에 대해서까지 책임을 질 것이냐에 대해서 그렇지 않다. 교통사고 부상으로 있게 된 손해만 심리하여 배상하라고 하였습니다. 의사가 최선을 다했던 사건. 교통사고로 다리 통증, 복통을 호소해서 한밤중에 비뇨기과 과장이 병원에 나왔습니다. 집에서 나온 거죠. 최선을 다했어요. 그렇지만 결국 사망에 이른 경우에 이런 사건은 의료과오로 볼 수 없습니다. 광산 붕괴 8개월 후 교통사고 사망사건. 광부가 낙반사고를 겪고 약 8개월 후에 교통사고로 사망한 경우에 8개월이 지났어요. 8개월이 지났다면 그 처음에 광부가 이렇게 광산이 붕괴된 거에 대해서 대한석탄공사가 책임을 질 것인가? 과연 8개월 후에 교통사고로 사망한 것에 대해서까지 사망에 대한 모든 책임을 대한석탄공사가 질 것인가에 대해서 교통사고로 사망할 때까지, 사망에 대한 것은 책임을 안 지고 다쳐서 사망할 때까지만 배상 책임을 진다고 하였습니다. 지금 좀 중요한 사건인데요. 장애를 비관하다가 목욕탕에서 넘어져 사망한 사건입니다. 원래 소아마비로 오른쪽 다리를 못 쓰는 사람이었습니다. 교통사고로 왼쪽 다리를 다쳐서, 그러니까 이제 양쪽 다리를 다 못 쓰게 됐죠. 비관하 자신의 처지를 비관해서 술을 마시고 목욕탕에서 넘어져서 사망한 경우에 교통사고와 사망은 인과관계가 있다고 보았습니다. 그리고 교통사고 가해자는 가동연한까지 피해를 배상해야 한다고 판결하였습니다. 교통사고로 배상을 하다가 교통사고로 피해를 일으키고 평생 동안 장애에 대한 배상 책임이 있는데 중간에 죽었다고 해서 와, 피해자가 죽었다. 죽기 전까지만 난 책임지겠다. 이렇게 된다는 건 안 된다는 거죠. 1차 사고, 2차 사고, 1차 사고 교통사고와 두 번째 넘어진 사고 사이에 조건적 인과관계, 상당 인과관계가 아니고 조건적 인과관계입니다. 조건적 인과관계를 인정하는 몇 안 되는 판례 중에 하나죠. 이때 조건적 인과관계만 있다면 1차 사고 가해자는 2차 사고로 죽은 것을 고려하지 말고 계속 살아있다고 생각을 하고 손해배상 범위를 산정하게 됩니다. 네, 뒤에서 조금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고로 50% 장애를 입은 사람이 치료 중에 사망했는데 사고와 사망 사이에 상당 인과관계가 있는 경우, 아까 장애를 비관한 사건은 조건적 인과관계였죠. 그거 말고 상당 인과관계가 있는 경우, 이런 경우가 실무적으로는 훨씬 많죠. 여명이 단축, 생명이 단축된다든지 식물인간, 정상 여명이 한 30%까지도 단축이 되는데요. 생명이 단축된다든지 그러면 상당 인과관계가 있겠죠. 그런데 아니면은 또 어떤 경우가 있을까요? 네, 병원에 한 달 정도 입원하다가 사망한 경우, 당연히 교통사고로 중환자실에 한 달 있다가 사망했다면 인과관계가 있겠죠. 그것은 사망과 인과관계가 있기 때문에 사망에 대한 책임을 지게 됩니다. 그래서 생계비 공제를 해서 3분의 1 공제하면 66.7%가 남게 되고요. 사고일부터 입원일까지는 휴업손해 100%, 그리고 입원 기간이 종료하고 사망일 전날까지는 장애율 50%, 장애율이 70이었다면 장애율 70% 책임을, 그리고 사망 이후에 그리고 가동기간 동안은 생계비를 공제한 66.7%의 비율로 손해를 배상해야 됩니다. 이와 비교해서 앞에 장애를 비관하다가 교통사고 목욕탕에서 넘어진 사건과 비교해 볼까요? 사고로 30% 정도 장애를 입은 사람이 치료 중에 사망하였는데 사고와 사망 사이에 조건적 인과관계가 있는 경우에, 아까는 사고 때문에 사망이 상당 인과관계가 있는 경우고, 이제는 조건적 인과관계로 인과관계가 낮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린 장애를 비관해서 넘어진 사건, 조건적 인과관계라는 건 A가 없었으면 B도 없었을 것이다. 이런 인과관계죠. 원래 소아마비로 한쪽 다리를 다쳤지만 나머지 한 다리조차 다치지 않았더라면 낙상 사고가 없었을 것이다 라는 조건적 인과관계가 인정된다면 역시 사고일부터 입원 기간까지는 휴업손해 100%, 입원 종료부터 사망일 전날까지는 당연히 장애율 30%인데 그럼 사망 이후는 책임이 없는가에 대해서 역시 책임이 있고 이때는 가동기간까지 장애율 30% 비율의 일실손해를 배상해야 합니다. 상당 인과관계가 있는 죽음이라면 어떻게 되죠? 그렇다면 66.7%의 비율로 배상해야 되는 거고요. 조건적 인과관계가 있는 경우라면 사망 이후는 사망 때문에 우와 피해자 죽었다 이걸 하면 안 된다는 거죠. 실제 그런 표현이 법심에서 나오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사망을 고려하지 않고, 사실상 사망을 고려하지 않는 거죠. 사망을 고려하지 않고 가동기간 동안 원래 장애율 30% 비율만큼 일실손해를 배상해야 합니다. 사고로 30% 장애를 입은 사람이 아무런 인과관계가 없는 경우는 사망까지만 역시 30% 배상하고, 아까 말씀드렸던 판례 중에 대한석탄공사 사건 이런 거죠. 그때는 사망 전날까지만 배상하고 사망 이후는 별개 사고에서 배상을 받을 것이지 1차 사고를 일으킨 사람이 배상할 것은 아닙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